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는 교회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금요일 Sing Me the Story가 은혜와 감동의 시간으로 잘 마쳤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 수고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2022년 VBS 킹 스튜디오 5월 25일 수요일부터 29일 주일까지 세미한교회 캐롤튼 캠퍼스에서 진행됩니다. Volunteer 모집과 donation 등 성도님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세미한 청년부 새총회 여름 수련회가 5월 20일부터 22일까지 부활의 복음을 살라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부활의 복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되도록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선교 음식 반찬 바자회 주문 및 신청을 오늘까지 받습니다. 선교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모든 수익금은 선교를 위해 쓰여집니다. 인디언 단기 선교 훈련 모임 3차가 다음 주일 오후 4시 캐롤튼 캠퍼스 2층 비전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돌아오는 토요일 달라스 교회 대항 소프트볼 토너먼트가 열립니다. 성도님들의 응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회 내 부서별 축구대회가 6월 4일에 있습니다. 유스, 청년, 장년에 소속되어 계신 분들의 신청을 기다립니다.
SDS 세미한 제자학교는 등록 교인이 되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